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어제 새벽으로부터 <laughs> 어제 새벽 한 시 한 반이었나요? 대충? 응. 지금은 일곱 시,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입니다. 그러면 아까 네, 피아노를 찍은 이후 시간으로 여섯 시간 정도 네, 지난 상태인 거죠. 어, 신랑이 이제 여섯 시 오십 분으로 기차 이제 또 올라가야 되는 기차를 또 끊어야 되고 하니까 그게 되게 치열하거든요. 그래서 알람이 돼 있었어요. 네, 저는 <laughs> 잠을 깊게 자질 못했습니다. 꿈에서 계속 가사를 되뇌이며 <laughs> 와우. 아니 정말 어, 되게 오랫동안 불, 불러서 이제 그냥 사랑아처럼 내 입에 그냥 붙은 가사라고 생각했는데 얘가 조금 아마도 어제 괜히 찾아봤나 봐요. 제가 <laughs> 이제 타인들, 밴드들의 이런 공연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정말 많은 보컬이 가사를 다 틀리고 <laughs> 긴장한 게 많이 보이고, 네, 물론 이제 이 노래가, 이 뷰렛의 거짓말이라는 노래가 이 약간 앞가사 하나를 잘못하면 잘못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근데 그걸 보고 아마도 제가 어, 약간 더 긴장을 하게 된 거겠죠, 아마도. 네, 꿈에 계속 그렇게 가사를 되뇌었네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오늘은 어, 이제 정신을 이제 차리면서 이제 씻고 준비를 시작하면, 네, 의상에 대해서 마지막 최종 고민을 하고, 화장을 이제 오늘은 좀, 좀 진하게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마 시간이, 오전 시간이 훌쩍, 네, 지나갈 것 같고, 어, 그러고 이제 현장 가서 뭐 약간의 이제 뭐 자세나 내 퍼포먼스에 대한, 아, 근데 크게 퍼포먼스를 하는 건 좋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편안하게 가창력을 내려면 움직이는 것보다는, 그래서 아, 일렉 기타를 못 치지만 <laughs> 메고 치는 신용을 할까 그 생각도 살짝은 있는데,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놨었어야 하잖아요. 기타를 메고 좀 코드 몇 개를 누르는 걸. 그러니까 이래서 세상은 항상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. <laughs> 네, 여하튼 그래서 여러 가지 장면을 막 좀 상상하면서 그러다가 어, 우선 네, 가사도 갑자기 막 어느 부분 어? 잠깐만 뭐였지? <laughs> 이러면서 네, 소파에 앉아가지고 잠을 깨면서 더 생각을 해보다가 우선은 음, 이렇게 피아노 일상을 네, 해야 할 것을 하고 재밌게 할 걸 먼저 좀 하고 편한 마음으로 또 한번 자꾸 부르다 가면 되겠죠 뭐. 그죠?
음, 네, 옛날의 추억, 옛날의 추억이란다. <laughs> 매기의 추억부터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, 옛날에 옛날에 소리가 왜 이러죠? 어, 도자리가 아니었구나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에헤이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는 는 이렇게 돼야 돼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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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, 네, 깔끔하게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. 정신 차립시다. 정신 차리자. <clears throat> 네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 야. 아, 더 갔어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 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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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너무 내려갔네. 음.
금잔디 동산에 옛날에 금잔디 에 메기같이 다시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. 동산 숲으로 우거지고 장미화는 피어 피어만 만발하였다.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. 옛날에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. 동산 숲으로 우거지고 장미화는 는 피어 만발하였다. 앞에가 되니까 또 여기 와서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메기 내 사랑하는 메기야. 동산 숲으로 우거지고 장미화는 는 피어 만발하였다. 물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네, 한 달이 가까워지면서 매기의 연결성이 <laughs> 매기 추억의 <laughs> 연결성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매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동산 숲풀은 우거지고 장미화는 피어 만발하였다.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. 다, 다 매기 내 사랑하는 는 하는 매기야. 조금 더 코드를 집중해서 보면서 네, 안 틀리고 싶네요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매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동산 숲풀은 우거지고 장미화는 피어만 만발하였다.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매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아으! <laughs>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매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물레방아 소리 들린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동산 숲풀은 우거지고 장미화는 피어만 발하였다. 물레방아 소리 그쳤다. 매기 내 사랑하는 매기야. 네, 현재까지 중에 매기의 추억으로 이렇게 잘 친 적은 없었다. 네, 이렇게 잘 친 매기의 추억은 없었다. 아, 수원에 이런 통닭집은 없었다. 지금까지 이런 매기의 추억의 실력은 없었다. <laughs> 네, 매기의 추억 여기까지. 네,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